자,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배드워즈도 어느덧 시간이 지나면서 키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키트들의 추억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 추억 여행 어떨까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뭐 일렉트라, 포르투나, 이그니스 이런 다양한 키트들이 나오고 강력한 키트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우린 옛날부터 아처도 해보고 뭐 엘더트리, 빌더 이런 다양한 농부 이런 것들을 많이 즐겨왔죠. 그렇지만 요새 배드워즈에 들어가면 대부분 사용하는 키트들이 정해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우리는 이제 아무도 쓰지 않는 과거의 추억으로 남겨져 있던 그런 키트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키트들도 보면은 배틀 패스 몇인지가 나와 있거든요. 이런 아이콘 같은 거. 오, 이렇게 점점 내려가다 보면은 배틀 패스 시즌 원이 나옵니다. 와, 진짜 이게 근본 그 자체의 키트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 지금 몇 가지를 우리가 쓰고 있냐? 사실은 잘 모르겠거든요. 파이로 쓰는 친구들 간간히 보이고 제이드 쓰는 친구들 간간히 보이는데 이제 워리어, 스피릿 캐쳐, 바운티 헌터 이 다섯 가지 키트들을 쓰는 경우를 잘 못 봤어요. 그쵸? 스피릿 캐쳐도 굉장히 재밌는 그런 키트였잖아요. 유령을 내가 원하는 곳에 설치를 해서 상대방을 번지시킬 수도 있고 또 상대를 때릴 수도 있고 인챈트를 발라가지고 정말 강력한 데미지를 노려볼 수도 있고 거기다가 스킨도 되게 화려하고 멋있어가지고 많은 친구들이 좋아했단 말이에요. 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옛날 키트가 되었긴 하네요. 스피릿 캐쳐도. 스피릿 캐쳐의 위상이 지금은 <laughs> 어느 정도냐면 럭키블럭에서 영혼이 나오잖아요. 그걸 그냥 쓰는 정도로 만족하는 거? 그 정도지 이거를 굳이 지금 사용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레이븐. 레이븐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전부 좀 애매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어? 까마귀에 대해서 잘 몰랐죠 그때는. 처음 나왔으니까 이제 까마귀를 터뜨려도 도트 데미지를 넣고 들어가서 이득을 취하는 싸움을 할 수 있다 정도로만 인식을 했는데 얘는 그것 때문에 사귀었어요. 풍선 터뜨리는 거. 지금은 물론 배드워즈의 풍선이 럭키블럭에서밖에 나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럭키블럭을 통해서 얻는 풍선 말고는 잘 없죠. 그렇죠. 그치만 이 시절에는 그 풍선을 <laughs> 몇백 개를 들고 다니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풍선을 거의 무한대로 들고 다녔어요. 근데 레이븐 까마귀를 맞추면 상대방이 아무리 풍선을 써도 풍선이 타닥타닥 타닥타닥 하면서 다 터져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레이븐은 마무리의 신이 되었던 거죠, 이 시절 당시에. 그렇지만 레이븐마저 요새는 럭키블럭에서 나오는 까마귀로도 대체가 되지 않나? 그 정도의 <laughs> 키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스피릿 캐쳐나 레이븐은 <laughs> 럭키블럭에서 딱히 쓸 이유가 없어. 럭키블럭에서 나오니까. 와, 그리고 이 파이로. 파이로도 진짜 정말 재밌는 키트였고 그 당시에 모두가 멋있다고 생각한 키트였어요.
얘가 쓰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핑 때문에 화염을 쏘고 공격을 하는데 잘 안 맞아요. 뭐요? 그래서 내가 한 대 때릴 동안 상대는 <laughs> 나를 두 대를 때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처음에 좀 난항을 겪었지만 파이로의 장점이 그거였던 것 같아. 벽을 뚫어서도 공격을 할 수 있었어. 진짜 레전드였던 게 내가 여기 서가지고 화염방사기를 슝 하고 쏘잖아요. 그럼 앞에 있는 lucky block 아저씨가 맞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화염만 난사를 해도 이기던 그 시절. 그래서 너무 사기여서 너프가 되었죠. 와, 제이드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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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키트였죠. 처음 나왔을 당시에 이 망치 데미지가 별로고 맞추기도 힘들다, 애매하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키트인데 제이드는 이동기의 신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제이드가 그 당시에 무료 키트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얘가 무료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 키트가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을 했던 경우가 많았고, 그렇지만 직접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동기도 좋고 떨어질 때 풍선을 안 쓰고 낙법으로 대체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쓸 수 있는 이 망치, 이 망치가 진짜 대박이었죠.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이드를 다들 기피하다가 제이드가 사기라는 걸 알고 그 다음부터 너도 나도 제이드를 쓰기 시작했죠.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키트네요. 자, 그 다음 바운티 헌터. 바운티 헌터는 완전 랜덤이었어. 랜덤한 적을 현상수배로 걸어버리고 그 친구를 잡아야지만 보상이 들어왔잖아요. 그 친구를 못 잡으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겠요? 키트를 안 낀 것과 같은 효과가 납니다. <laughs> 그래서 바운티 헌터는 나랑 가까운 사람이 걸리면 이득인 그런 키트였죠. 그런데 항상 바운티 헌터를 할 때마다 나랑 정반대 쪽에 있는 사람이 걸려요. 그게 레전드였던 키트. <laughs> 와, 그리고 비키퍼도 어마어마했죠. 처음 시작하자마자 벌을 좀 모아가지고 벌통에다 벌을 넣으면 에메랄드가 거의 무한대로 양산이 됐었어요. 이 친구도 너프를 몇 번 거쳤죠. 그런데 정말 아쉬운 거는 이 친구가 지금 쓰면은 사기일까? 잘 모르겠네요. 지금은 워낙 에메랄드 수급도 높아지고 다이아 수급도 높아지고 이래서 이 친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벌을 잡는 것보다 그냥 파밍을 하는 게 더 이득이다. 그래서 비키퍼를 쓰지 않게 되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아쉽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보니까 시즌 원 키트들도 굉장히 <laughs> 하나씩 재밌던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이제 워리어는 왜 큰 기억이 없을까? 이게 <laughs> 그래, 이 갑옷을 빨리 올릴 수 있다는 장점, 이 장점을 이용해서 싸웠던 것 같은데 그래요. 워리어는 남들보다 조금 더 방어력이 튼튼해서 싸울 때 좀 더 유리했다. 딱 이 정도만 생각이 나네요. 와우, 그리고 시즌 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시즌 투의 Trapper 처음에는 안 좋았죠. 진짜 이거 트랩 누가 밟냐 이렇게 생각을 했죠. <laughs> 지금이야 덫이 투명화되고 상대에게 보이지 않아서 내 트랩을 밟을 수 있는 여지가 생겨서 너무 좋아졌지만 이 당시에는 트랩이 보인다? 응, 안 밟으면 돼? <laughs> 좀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트래퍼의 진정한 암흑기가 아니었나. 하지만 지금은 트래퍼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을 못해요. 그게 정말 두려워졌거든요. 트래퍼는 지금 써도 쓰겠다. 그쵸? 와, 그리고 잭 기름방울을 던져서 상대한테 데미지를 넣는 그런 키트거든요. 바닥에 이제 웅덩이를 만들어서 그 기름 웅덩이를 밟으면 데미지가 들어가요. 독 데미지가. 그런데 얘는 좀 다르게 쓰였죠. 어떤 방식으로 쓰였냐면 여기 에어리라는 키트가 있는데 이 친구는 많이 봐서 알 거예요. 우리 마롱이들이 많이 봐서 알 텐데 마롱, 아 마롱이래. <laughs> 에어리한테 잭이 기름방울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에어리가 기름방울로 아군을 죽여요. 아군을 <laughs> 죽이면 에어리 킬수가 오르는 걸로 판정이 나버려가지고 에어리의 데미지가 점점 점점 더 강해집니다. 에어리가 일정 수준 이상 강해지면 거의 무쌍이란 말이에요. 한 대 두 대만 쳐도 적들이 죽어요. 그렇게 에어리를 키우기 위한 키트가 잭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것도 막혔죠. 상자에 그 기름방울 못 넣게. 이제 <laughs> 이 친구의 기름방울도 럭키블럭에서 나온다. 그래서 사람들이 안 쓰는 키트가 되어버렸다. 오, 그리고 곰피. 곰피도 재밌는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청소기 안에 유령을 호흡 하고 빨아들여가지고 뽕 하고 쏘면은 상대가 멀리 날아가요. 그 넉백도 좋았지만 데미지도 상당히 좋았는데 이 친구의 진짜 단점은 유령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였어요. 그쵸? 저도 이거 <laughs> 곰피로 유령을 사람한테 맞추려고 해도 빗나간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치만 이 친구는 high risk high return, 한 방만을 위해 싸운다. 그런 느낌이 강한 친구기 때문에 재밌는 키트지 않나. <laughs> 곰피도 요새 해도 즐겁게 할 수 있을 만한 키트인 것 같네요. 그리고 피셔맨, 와, 이 친구는 버프 됐다 너프 됐다 버프 됐다 너프 됐다 막 이러면서 한동안 진짜 사기의 자리를 꾸준히 유지했어요. 랭크전 같은 데 가면은 다들 막 어부해가지고 초반에 좋은 거 낚으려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특수한 블럭이 나오잖아요. 코랄 블럭, 산호초 블럭 가지고 침대를 막으면 상대가 침대를 깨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코랄 블럭으로 그걸 막으면 예전에 빌더 같은 경우엔 망치로 탕탕탕 하고 블럭을 두드리면 화염구로 그 블럭을 깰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무적에 가까운 방어력을 보여줬죠. 그런 기억들이 나네요. <laughs> 지금은 럭키블럭에서 어부 낚싯대도 나오기도 하고 어부로 이렇게 자원을 캐는 것보다 직접 자원을 모으러 돌아다니는 게 더 빨라졌기 때문에 피셔맨도 요새는 잘 안 쓰는 것 같아서 아쉽네요. 알에스, 와, 이거 창 진짜 좋거든요. 창 진짜 너무 좋았어요. 창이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너프를 당했죠. 개수 제한. 손에 들 수 있는 창의 개수가 제한이 되면서 너프를 먹었는데 너프를 먹어도 너무 좋아요. 갑옷이 없는 사람 기준으로 두 대를 맞추면 쓰러뜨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와, 이것도 한 시절을 풍미했던 전설의 키트인데 얘는 문제가 오십 레벨 키트여가지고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파이로랑 마찬가지로 알에스가 굉장히 보기 힘든 키트네요. 와, 시즌 투까지만 해도 이렇게 기억이 하나하나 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그 다음 예티. 와, 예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대박이었어요. 모든 블럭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서 우엉 하고 울어버리고 나무곡괭이로 톡 깨면은 블럭이 바로 부서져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바로 철 사십사 개 모으고 상대 기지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예티로 그냥 깨버려요.
뭐요?
그때 그 플레이가 정말 전설이었거든요. 저도 그런 플레이로 굉장히 많이 했고 이때까지는 제가 랭크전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핵이 많아도 예티로 상대 그 핵의 침대를 부술 수 있을 정도로의 엄청난 철거력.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예티는 지금 해도 좋지 않을까요? 지금 하면은 그렇게 좋진 않을라나? 예티의 최대 단점은 블럭을 빠르게 캐는 거 말고 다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블럭을 깨고 침대를 모두 다 부수고 나면은 이제 키트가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후반에 힘을 좀 잃기 때문에 초반에 러쉬를 하면서 아군들도 거기에 뒷받침해줘서 상대를 빠르게 없애는 그런 전략, 거기에 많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스모커. <laughs> 스모크. 이 친구 <laughs> 이 친구는 정말 어이가 없었던 게 투명 물약을 호로록 하고 마시잖아요. 그러면 펑 하고 투명이 되는데 문제가 머리 위에 있는 그 투명 아이콘이 상대한테 보였어요. 그래서 <laughs> 상대가 내 위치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이 친구를 이 당시에도 아무도 쓰지 않았고, 그리고 <laughs> 연기 블럭은 커스텀 매치가 아니면 쓰지 않았어요. 커스텀 매치에서 그 재밌는 맵을 만들 때 도구로 연기 블럭을 썼지 실제로 <laughs> 연기 블럭을 쓰는 경우? 오, 진짜 없었던 것 같아. 그쵸? 산타. 와, 산타도 진짜 재밌는 컨셉이었어요. 철을 모아가지고 선물 상자를 살 수 있는데 그 선물 상자를 딱 하고 던지면은 하늘에서 티엔티 선물이 파파파팍 내려옵니다. 그게 빵빵빵빵 터지면서 굉장한 재미를 줬는데 사실상 이제 예티에 비교하면 엄청 파괴력이 약한 편이죠. 근데 이 친구는 좀 재밌게 쓰이는 방법이 있었어요. 인챈트를 바른 다음에 삼십 대 삼십 들어가서 상대 기지에다가 산타 선물을 여러 개 날리잖아요. 그러면 한순간에 킬이 빠바바바바바박 하고 올랐어요. 그런 재미로 쓰였던 거고 삼십 대 삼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도 삼십 대 삼십 가면 재밌는 키트일 것 같아요. 와, 그리고 프로스티. 프로스티는 자동으로 눈덩이가 생기는데 그 눈덩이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일 수 있었어요. 상대를 느리게 만들거나 뒤에서 톡톡 쳐서 밀거나 또 이제 티엔티 같은 거를 쏴가지고 티엔티를 멀리 날려보낼 때 쓰거나, 이때 전략이 상대 기지로 가가지고 티엔티를 투두둑 하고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프로스티가 있으면 프로스티가 눈덩이로 그 티엔티를 쏙 하고 날려보낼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쓰였던 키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프로스티가 지금은 이 윔이라는 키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윔보다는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네요. 왜냐하면 윔도 투사체를 무한으로 쓸 수 있고 윔은 데미지도 세고 인챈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윔이 프로스티의 상위 호환이 되어버렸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어리. 에어리는 현재도 사기입니다. 자주 쓰이죠. 이 친구는 킬을 하면 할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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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만 하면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두렵습니다. 정말 이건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laughs> 아니, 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마롱이가 너무 늘어나 버려서 한 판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모였다.
안녕하세요.
아니 마롱이들 왜 이렇게 열심히 따라오는 거야? 찡. 어! <laughs> 자, 아무튼 한판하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다음 시즌 키트에 대해서 얘기를 이어서 해볼까요? 다음 시즌 시즌 사. 와, 시즌 사 때도 재밌었죠. 뭐야, 시즌 사 때 키트가 여섯 개나 나왔네요? 와, 진짜 어마어마했구나 시즌 사 때. 지금 보면 다른 시즌들은 다섯 개씩 나왔거든요? 와, 시즌 일도 레전드야. 시즌 일 일곱 개였어요. 양치기. 양치기는 양을 맵에서 찾아야 되는데 양을 찾으면 데미지가 올라가잖아요? 이거는 지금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양치기 데미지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도 양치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는 아직도 현역이네? 양치기는 근데 당하면은 모든 양들이 다 흩어지기 때문에 당하지 않고 플레이해야 된다는 그런 점들이 좀 재미로 다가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닉스 키트. 닉스 키트는 하단에 게이지바를 모아가지고 미드나잇 모드로 진입을 해서 데미지가 상승하고 방어 관통력이 상승하고 그런 걸 노리는 그런 키트였는데 이상하게 닉스는 에어리만큼 안 쓰이더라고요. 에어리가 워낙에 더 좋긴 하지만 닉스도 충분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키트인데 이 친구도 배틀 패스 오십 레벨에 있는 키트라 그런지 굉장히 보기 힘들더라고요. 거의 닉스, 알에스, 파이로 너무 희귀한 종류의 키트라 해야 되나? 아무튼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금속 탐지기는 정말 최고였죠. 얘는 랭크전에서 혼자서 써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 당시에 금속 탐지기를 써서 혼자 <laughs> 살아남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팀들이 다 전멸했는데 금속을 탐지하면서 자원을 계속 해가지고 그걸로 역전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정도로 자원 수급량이 너무 좋았던 키트라서 굉장히 좀 재밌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남는데 지금은 잘 쓰는지를 모르겠네요. 지금도 이거 쓰는 친구들이 많을까? 와, 크로코 울프. 이거 침대 이르면 바로 변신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몇 분이지? 삼 분인가 변신 시간 갔다가 변신이 픽 하고 끊겼는데 문제가 이 변신 시간도 짧고 그렇게 성능이 확 뛰어난 것도 아니어서 변신 시간을 굉장히 올려줬던 기억이 있어요. 변신 시간을 좀 많이 늘려줬죠. 그런데 이 친구도 침대가 <laughs> 깨져야 된다는 게 너무 잔인한 요구 조건이기 때문에 재미로 쓰는 친구들을 제외하고 지금도 재미 아니면 잘 안 쓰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친구도 보기 힘들어졌어요. 정복자 키트는 땅에다 깃발을 설치하고 그 깃발에 해당되는 인챈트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키트인데 정복자 키트도 어, 쓰기가 조금 어렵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땅바닥에 깃발을 탁 꽂고 그리고 나서 전투를 하던 뭘 하던 해야 되는데 깃발 밖으로 나가면 효과를 못 받으니까. 그래서 정복자 키트가 굉장히 쓰기도 좀 까다로웠지만 이 친구는 옆에서 팀원을 보조하면서 썼을 때 최고의 키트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버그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화염 인챈트랑 전기 인챈트랑 동시에 들어가는 버그 때문에 나는 전기 인챈트를 하고 정복자의 그 불 배너를 이용해서 적한테 딱 던지면 불이 무한하게 팡팡팡 터지는 그런 아주 엄청난 키트였던 것 같다.
하지만 패치되었다. 와, 연금술사 키트 레시피 외워서 땅에서 재료 주워가지고 그거 기반으로 해서 연금술 포션을 만들고 그 연금술 포션을 이용해서 상대와 싸우고, 정말 낭만 넘치는 그런 키트인데 문제가 <laughs> 자원을 모으기도 좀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은근히 안 쓰더라고요. 포션도 엄청 강력하다라 하는 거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포션을 만드는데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그 포션이 빗나가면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연금술사도 호기심에 해봤던 친구들이 있지, 이걸 파고들어서 엄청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있으면 정말 당신은 고수. <laughs> 그래서 생각해보면 연금술사가 독포션을 만들 수 있는데 그 독포션의 상위 호환이 바로 레이븐이다. <laughs> 그리고 연금술사로 힐링 포션을 만들 수 있는데 그거의 상위 호환이 바로 요리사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뭐 그래도 재밌는 키트입니다. 컨셉도 재밌고 너무 좋았던 키트였어요. 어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시간이 너무 늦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원래 오늘의 목표는 배틀패스 일에서 사까지 우리 마롱이들한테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같이 추억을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거였어요. 만약에 우리 마롱이들이 이걸 좀 재밌어 하면은 제가 <laughs> 이 클래식 키트들이 있잖아요. 제니스, 위자드, 불칸, 위스퍼, 유지, 보이드 리젠트, 뭐 바네사, 트리니티 이런 친구들을 나중에 한번 특별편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마롱이들 오늘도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앞으로도 재밌게 배드워즈를 해보도록 합시다. 생각보다 배드워즈라는 게임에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추억들이 많이 담겨있고 키트마다 하나하나 생각나는 걸 보면 정말 즐거운 게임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배드워즈를 열심히 한 덕분에 <laughs> 우리 귀여운 마롱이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